할렐루야. 오늘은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자, 여성 비행기 조종사가 간혹 있습니다. 그죠? 옛날보다는 많아졌습니다만, 하지만 과거에는 여자 조종사라 그러면 찾아보기 드물었는데요. 특별히 천구백삼십 년경에는 그 모습이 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천구백삼십오 년에 여성 최초로 대서양 비행을 성공한 분이 있는데요. 그분은 바로 그 여성은, 여성은 아멜리아 에어하트라는 여성이었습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긴 여성입니다. 그녀는 혼자서 비행기를 몰고 대서양을 건너간 것이었습니다. 지금에야 비행기를 뭐 대서양을 많이 날아다닙니다만, 하지만 여객기는 대서양을 날을 때, 어, 이륙하고 착륙할 때만 조종사가 신경을 쓰지, 일반적으로 날아갈 때는 보통 다 자동 비행으로 날아갑니다. 자동으로 내놓으면 알아서 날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비행기를 조종할 때도 너무 먼 거리가 되기 때문에 조종사와 부조종사만 가는 게 아니라 조종사가 두 명, 부조종사가 두 명, 그렇게 해서 조종사, 부조종사가 한 조씩 해서 두 조가 따로따로 같이 있어서 교대로 운전하, 조종을 하면서 날아갑니다. 그만큼 힘들다는 이야기겠죠. 그런데 이 아말리아는 그 당시 열다섯 시간이나 걸리던 대서양 횡단 비행을 어떤 컴퓨터의 도움도 없이 또 다른 사람의 보조해 줄 수 있는 사람도 없이 혼자서 그 비행을 감당하며 성공했는데요. 그런 그녀가 대서양 횡단을 성공한 후에 기자들이 물어보기를 이 대서양 횡단을 하면서 가장 위험할 때는 언제였는가 라고 물어볼 때 그녀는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배도 고프고 잠도 오고 너무나 춥고 한 열다섯 시간도 힘들었지만 가장 위험했던 순간은 대서양 횡단 중에 엔진이 꺼져버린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비행기 엔진이 꺼져버리면 어떻게 되죠? 추락하죠. 근데 가다가 엔진이 멎어버렸다는 거예요. 다행히 다시 엔진이 작동되어 계속 날아갈 수 있었지만 만약 고장인 그 엔진이 멈춘 채로 그대로 있었다고 한다면 저는 대서양에 떨어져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내가 혼자 비행기를 날고 타고 대서양을 건너가는데 엔진이 멈춰버렸다. 기가 막힌 이야기 아닙니까? 얼마나 두렵고 떨었을까 하는 상상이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만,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그런 두려운 시간, 즉 죽음의 공포 앞에 두려워 떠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탈출하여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여정 가운데 처음에 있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백삼십 년간 노예 생활을 하다가 이제 모세를 앞장세워 광야를 향해 나아가는 그들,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그들 뒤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바로가 군대를 이끌고 쫓아오더라는 거예요. 너희들 잘 가라고 환송하러 오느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이 도망간 것을 후회하며 죽이려고 쫓아왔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더 문제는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더라는 거예요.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도망가지도 못하고 졸지에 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런 절망 가운데 울부짖으며 괴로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오늘 보면 십삼 절 말씀도 앞을 보시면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모세가 이 낙심하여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했느냐? 가만히 있으라는 겁니다. 조용히 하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 서서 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볼 상황입니까? 가만히 서서 볼 상황입니까? 애굽 군대가 지금 바로 코앞에까지 쫓아왔는데요. 도망가지도 못하는데요. 근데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가만히 서서 보라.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 앞에 가만히 서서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는 어떤 의미로 가만히 서서 보라라는 말씀을 한 것일까요? 바라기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문제 앞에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 지금 모세가 말씀한 이 말씀이 다시 한번 그 문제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모세가 말한 가만히 서서 보라 라는 말씀은 도대체 무슨 의미의 말씀일까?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미리 결론을 내리고 불평하거나 원망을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미리 결론을 내리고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미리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 말을 한마디로 말해서 끝났다는 이야기예요. 누가 봐도 끝났다는 이야기예요. 살 가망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 차라리 그를 빼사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노예 생활이었지만 그래도 그때는 살 희망이 있지 않았느냐? 차라리 그렇게 살다 죽었으니 나을지 왜 이끌어내어서 이렇게 죽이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모세가 뭐라 그럽니까? 가만히 서서 보고 보라. 즉 미리 결론 내리지 말라. 미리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예화 집에 보다 보니까 이런 우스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사를 지망한 조금 경박하고 조급한 청년이 있었다고 합니다만, 그는 열심히 이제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선교사로 가기 위해서 아프리카로 가는 배를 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만 배가 중간에 큰 풍랑을 만나 파선을 하고 만 것입니다. 배가 가라앉으려고 할 때 청년은 낙심하여 뭐라고 생각했느냐? 아, 나는 선교사도 못 해보고 죽는구나. 끝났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기절을 했는데요. 눈을 떠보니까 살아있는 거예요. 널판지에 부서진 널판지에 자기가 누워있고 물에 떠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파도에 이렇게 휘청휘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는 보니까 이게 그냥 바닥에 떠 있으면 두려운데 점점점 밀리니 섬으로 가서 섬 모래사장 위에 딱 안착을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떤 생각이 되겠습니까? 아, 죽는 줄 알았더니 이제는 살았구나. 살았다. 감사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북소리가 나더니 식인종이 몰려오는 겁니다. 자기를 삥 둘러싸서 북을 치면서 자기를 바라보고 창을 겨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 이제 죽었구나. 살았는 줄 알았더니 죽었구나. 끝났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선교사 일도 못 해보고 죽게 하십니까? 제가 다른 거 하는 것도 아니고 선교사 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원망을 하고 있는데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내 앞에 보면 너 아직 죽지 않았다. 너 앞에 보면 반짝반짝 빛나는 돌이 있지. 예, 그랬더니 그 돌을 들어서 추장에게 던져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돌을 들어서 앞에 추장으로 보이는 사람에게 힘껏 던졌더니 추장이 이마에 맞고 쓰러져 죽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아, 원주민들이 다 도망가겠지? 이 식인종이 도망가기 생각하며 이제 살았구나 그러는데 하늘에서 다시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야, 넌 이제 진짜 죽었다. 그래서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스개 이야기입니다만 말, 뭘 말하는 겁니까? 그것은 네 마음대로 함부로 죽었느니 살았느니 판단하고 결론 내리지 말라는 거예요. 네 뜻대로 네 판단대로 그렇게 인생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당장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헤롯 왕이 야고보를 잡아다가 죽입니다. 유대인들이 기뻐하기 위해서. 그러다가 유대인 야고보를 죽이니까 기뻐하니까 이번에는 베드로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데 유대인 명절이 끼어나오니까 명절 지나면 죽이겠다고 그렇게 공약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베드로는 살 수 있는 겁니까? 없어요. 그 당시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은 헤롯이었습니다. 모든 백성들과 군인들을 다 통솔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베드로를 감옥에 갇혀놓고 명절만 지나면 죽이겠다 그러니 베드로는 끝난 인생이에요. 그러면 정말 베드로가 헤롯에게 죽임을 당했습니까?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십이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에 첫째와 둘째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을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로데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누가 봐도 베드로는 죽은 거예요. 헤롯이 죽이겠다고 공약을 했고 유대인들이 좋아하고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도망도 못 가요. 그런데 죽이기 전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감옥문을 열어주시더라는 거예요. 살려주시더라는 거예요. 이는 또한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여러분 로마로 갈 때 배를 타고 가다가 뭘 만납니까? 유라굴로 태풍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때 상황에 대해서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을 보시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여러 해일 동안 폭풍이 태풍이 불어서 해도 보이지 않고 바다가 뒤집어지더라는 거예요.
그곳을 내 지나다니던 선원들이 뭐라 그러냐, 살 여망이 없다, 살 확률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이 죽임을 당했습니까? 우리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사십사 절 말씀, 이 말씀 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아멘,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리라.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는 이야기. 자기들 생각으로는 끝났다고 생각하고 자기들 경험으로는 끝났다고 생각하니 아니더라는 게 결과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소망을 하나님께 두었으면 네 마음대로 되니 안 되니 틀렸느니 말았느니 함부로 불평하며 원망하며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말씀에도 히브리 기자가 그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 불평하십니까? 왜 원망하십니까? 여러분이 모든 걸 다 아십니까? 여러분이 오 분 후의 일을 아십니까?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함부로 내 생각 가지고 불평하며 낙심하며 요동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죽었니 살았니 왔다 갔다 하는 인생이 아니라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가만히 있어서 불평하기보다는 다시 한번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로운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또 가만히 있어서 있으라는 말씀 무슨 말씀이야? 앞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문제보다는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말씀. 어디에 집중하라고요? 하나님께. 문제보다는. 오늘 보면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라. 애굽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애굽 사람을 볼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의 명연설가 중에 하르셀 윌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에 회상하며 간혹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친구 세 명이 있는데 자기하고 친한 친구 두 명에서 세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배가 많이 나온 친구가 있어요. 뚱뚱해가지고. 왜 친구 중에 뚱뚱한 친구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둘이가 작당을 했대요. 야, 저, 저, 저 녀석 배가 나와서 잘 안 보이니까 우리 내기해서 쟤가 보고 밥 사기로 하기로 하자. 그래가지고 무슨 내기를 했느냐? 철도에 기차가 다니지 않은 녹선 철도를 갔다가 올라가서 누가 더 멀리 걸어가느냐 그 시합을 했다는 거예요. 맨 먼저 떨어지는 녀석이 밥 사기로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배가 나왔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빨리 떨어질 거라 생각을 한 거예요. 했는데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본인이 제일 먼저 떨어지고 배 나온 친구가 제일 멀리 갔다는 거예요. 억울해서 물어봤다는 거예요. 너 어떻게 우리가 생각에는 <clears throat> 너가 배가 나와서 제일 먼저 떨어질 것 같은데 어떻게 너 멀리 갈 수 있었니? 그러니까 그 친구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너희들은 발밑이 보이니 발밑만 보고 걸어갔지만 나는 발밑이 안 보여. 배가 나와서. 그러니까 뭘만 바라봤다는가? 멀리 본 철길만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걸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떨어졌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만 바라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만 바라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믿음의 눈을 들면 그 너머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오늘도 힘을 낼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나와 함께 하시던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요, 절망할 수밖에 없는 베드로와 요한, 산헤드린 공회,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공회, 그 공회에 끌려가서 심판을 당할 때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면서 힘을 냅니까? 우리 사도행전 사 장 십 절 말씀 앞을 보시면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희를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에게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과거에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만 바라볼 때 두려워 떨었던 나사로, 아 베드로, 그 사람들에게 자기해야 될까봐 예수님을 저주하고 도망갔던 그가 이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집중하니까 그들 앞에서 담대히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집중하면요, 어떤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는 힘을 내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 일 절로 이 절 말씀 보면 다윗의 기대한 고백이 있죠. 우리 해야 될 말씀이죠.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들 압살롬의 반역에 맨발로 도망가야 됐던 다윗, 그만큼 절박했던 다윗, 그가 평안한 잠을 잔다고 고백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그가 나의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오늘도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문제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옷자락을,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우리는 결국 승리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간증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문제 앞에 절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가만히 서서 보라 라고 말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문제에만 집중하지 말고 그 문제에 대해서 쉽게 절망하고 낙심하지 말고 그 문제 너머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 하나님을 그렇게 기도하며 그 하나님을 붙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인생길 걸어오면서 문제 없었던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여울 고개 고개 있었지 않습니까? 그 고개 고개 하나만 집중하면 우리는 지금 살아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개를 넘어가도록 하나님 도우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하셨으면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가만히 서서 그 문제 너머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시간 따라 하시겠습니다. 집사님, 문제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불평보다는 기도와 인내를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집사님의 집사님의 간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문제 넘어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힘을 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보면 십삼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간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